진주성을 배경으로 고운 한복 차림의 배우들이 무대를 채웁니다. 전통 국악의 가락이 흘러나오는가 하면 현대적인 비보이 군무가 색다른 볼거리를 연출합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해 제작된 창작 뮤지컬 의기입니다. 의로운 기녀라는 뜻으로 전국 최초로 삼일운동에 참여한 진주 기생들의 독립만세운동이 주요 내용입니다.
진주 기생들이 어, 그 독립만세운동에 참여해서 체포된 이후에 어, 그 재판 기록이 없는 이런 소재들이 너무 재밌어서.
을사오적 이지용의 구애를 거절하고 자결을 택한 진주 기생 산홍의 애절한 이야기와 산홍의 뜻을 받든 진주 기생들이 조선의기단이라는 비밀 조직을 만들어 독립운동에 가담하는 스토리를 짜임새 있게 전달합니다. 임진왜란 당시 논개에서부터 이어져 온 진주 기생들의 충절이 지역 콘텐츠로 재탄생했습니다. 특히 기존 배우들이 아닌 경상남도에서 오디션을 거쳐 선발된 지역 신인들이 출연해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기생이 처음으로 삼일운동에 참여하게 됐다는 것을 몰랐었는데 그 점도 알게 되고 또 이제 역사나 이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한 번 더 깊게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창작 뮤지컬 의기는 오늘과 내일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무료로 공연합니다.